차량 시동 불량으로 견인 입고됐습니다. 스타트가 되지 않습니다. 클러치 스위치는 이상이 없고 휴즈도 점검했을 때 정상입니다. 스타트 모터 선을 전원을 확인하니까 전원이 나오지 않네요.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릴레이를 점검하기 위해서 운전석 시트를 탈착하고 릴레이에서 전원을 확인했습니다. 확인 결과 릴레이에 접지가 되지 않습니다. 시동 릴레이에 스타트 모터로 가는 플러스 선에 플러스 전기를 넣었을 때 시동이 걸립니다. 실제 회로도상에 접지를 확인을 했으나 통배선 안에 단선으로 판명되어 배선을 갈라서 확인하려고 했으나 차주분은 시간이 바쁘고 수리 비용이 많이 발생하여 약식으로 시동 릴레이 접지를 따로 해서 마무리했습니다.